영어로 어, 드라이브라고 합니다. D R I V E.
네.
이 충동이라는 말을 이제 번역할 때 그 욕동이라고 번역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
네.
욕동.
네.
욕망하고는 좀 다른 것이죠. 욕망은 이제 desire라고 하고 욕동 또는 충동은 드라이브라고 합니다. 이제 창세기 삼 장 육 절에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.
음. 음.
여자가 그 실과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한 남편에게도 주매 그거, 그도 먹은지라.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.
음.
이 인간의 역사는 성경적으로 보면은 이 선악과를 먹은 것에서부터 그 현재의 그 역사가 탄생되었다.
음.
현재 문명이 탄생되었다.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.
음.
그 인간에 관한 연구를 다 나름대로 조사를 해보면 인간은 이성적인 존재인가 충동적인 존재인가 가지고 서로 갑론을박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
음. 네.
근데 이 성경에서 보면은 인간은 합리적인 존재가 아니라 충동적인 존재이다 라는 것이 그 나타나 있는데, 그 충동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먹음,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하다, 이거예요.
음. 음. 네.
이 충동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이 이제 그 인간에게 그 어떻게 적용되느냐 하면은, 프로이드는 이것을 자아, 초자, 원본능 이렇게 세 가지 단어를 써서 인간을 표현을 했는데, 인간 하면은 사람이 통합되고 조화가 되고 아름다운 그러한 존재로 여겨질 수 있지만은 내면으로 들어가 보면은 인간은 자아, 초자, 원본능 세 가지 존재로 분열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죠.
음. 음.
자아, 초자, 원본능이 균형을 이루질 않고 항상 분열을 일으키기 때문에 온전한 내면의 상태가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.
네. 음.
이 균형, 균형이 깨지게 되면은 또 더 불균형이 심화되면은 이게 이제 병리적인 증상으로 더욱더 확실하게 나타나게 되는 것이죠.
음. 음.
근데 이게 자초자 원본능이라고 하는 표현을 이 라깡이라고 하는 사람은 상상계, 상징계, 실재계 이렇게 다른 용어로 표현을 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
그 인간의 최고의 목적은 뭐냐면은 기쁨입니다. 기쁨.
음.
행복. 삶의 기쁨, 그 즐거움, 그것이 인간의 목적인데 그 인간의 목적이라고 말하지 않고 조금 더 정신분석학적으로 얘기하면 그 기쁨과 즐거움이라고 하는 것이 바로 충동의 목적이라고 하는 겁니다.
음.
여기서부터 이제 좀 깊어집니다. 그 충동, 인간은 충동적인 존재인데 그 충동의 목적 자체가 기쁨이고 즐거움, 다른 말로 하면 쾌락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면 충동의 그 기관, 그 충동의 기관, 말하자면 그 오가니즘이라고 그럴까?
네.
충동의 그, 어, 원천이, 원천에 해당하는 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을 그 학자들이 밝혔는데, 그것이 뭐냐면은 우리의 입과 귀와 눈과 항문이라고 하는 겁니다.
음.
여기서 잘 보세요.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, 이것은 입을 얘기하는 겁니다. 입.
음.
보암직도 하고, 이것은 눈을 얘기하는 것입니다.
음.
그러니까 먹고 보는 거, 그리고 들리는 거, 이 귀가 어떤 목소리를 듣느냐? 뱀의 목소리를 들었단 말이에요.
음.
그리고 이제 여기에서 나오지는 않는데 그 항문이라고 하는 것이 하나 더 들어갑니다. 이게 충동의 기관, 핵심적인 네 가지 기관이라고 하는 겁니다. 네, 이 네 가지의 비밀이 있어요. 이 충동. 그러니까 그래서 결국 이 입과 귀와 눈과 항문이 거듭나지 않고는 그 선악과를 먹은 존재가 달라지기 어렵다. 이렇게 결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.
음.
원본능, 성경에서 원본능 하면은 그 실제 세계를 얘기하는데 인간이 창조되기 이전의 상태를 말하고 있습니다. 인간이 창조되기 이전에는 다 본능의 상태였죠. 동식물, 동물의 상태였다는 얘기예요.
음.
동물들만 있었으니까. 네, 그때는 그 상상계나 상징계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고 본능이 주도하는 실제계의 상태였다라고 하는 겁니다. 이 실제의 상태에서 이제 에덴 동산이 창설이 됐는데 그 에덴 동산에서의 상태, 그것이 바로 상상계라고 하는 겁니다.
음.
거기서는 완벽한 조화가 있었고 완벽한 질서가 있었고 그 아직 그 본능대로 살아도 본능대로 살아도 충동대로 살아도 아무런 문제가 발생하지 않았던 상태라고 하는 겁니다.
음. 음.
이게 이제 상상계라고 하는 겁니다. 에덴 동산. 근데 여기에 한 가지 명령이 있었어요.
음.
선악과를 먹지 마라라고 하는 겁니다.
음.
선악과를 먹지 마라고 하는 것은 그 아주 아주 태고적, 응? 옛날 옛날 그 태고적의 초자를 말하는 것입니다.
음.
근데 이게 초자는 먹지 마라고 했는데 뱀의 말에 속아서 그 뱀의 목소리를 아담의 귀가 듣고 먹었단 말이에요.
음. 음.
그러니까 그 인간의 구강기 욕동, 이 입, 먹는 입, 구강기라고 그러죠.
음.
그 구강기 욕동이 타락한 거예요.
네. 음.
그 충동이 타락하기 시작한 것이 바로 선악과 사건 이후의 역사다.
음.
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.
음.
이게 원래 본능이라고 하는 거, 원래 이게 본능이나 충동이라고 하는 것은 가치 중립적입니다.
네.
예, 가치 중립적이에요. 뭐 입과 귀와 눈과 항문이 무슨 가치가 있는 겁니까? 그냥 충동 자체죠.
음. 음.
그런데 그 입과 귀와 눈과 항문이 어떤 대상을 바라보고 어떤 목소리를 듣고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고 합니다.
음.
이게 여기에 비밀이 있어요.
음.
여기에. 네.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제안하고자 하는 것은 이 충동이라고 하는 이 네 가지 기관, 이것이 거듭나지 않고는, 영적 차원으로 승화되지 않고는 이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가 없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.
음.
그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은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. 이 말을 사람들은 잘 생각하고 이성적인 능력을 발휘하면 분별을 할 수 있는 것처럼 해석을 해왔습니다.
음.
그러나 이성 이전에 이 입과 귀와 눈과 항문, 이 충동이 거듭나는 것을 가르쳐서 저는 마음이 새롭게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
음.
이 충동이 거듭나지 않고는 마음이 거듭날 수가 없고, 마음이 거듭나지 않으면은 이 선악과의 그 속성을 버려, 버려내, 버릴 수가 없다라고 합니다.
음. 음.
여기서 이제 제가 그 학문이 거듭나야 된다고 하는 것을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말씀드립니다. 이 학문, 이 학문이 거듭난다, 학문의 즐거움은 어디서 나오냐?
예.
배설이 잘 될 때 학문의 즐거움이 있는 것입니다. 똥을 쌀 때 학문이 즐거운 거예요.
음. 음.
근데 이 똥을 쌀 때 무엇을 싸느냐가 더 중요한 거야.
음.
무엇을 싸느냐? 이 아담이 먹은 선악과의 그 속성을 완전히 배설해버리고 밖으로 버려버리는 그러한 학문의 즐거움이 먼저 거듭나야만이 그 다음에 텅 빈 상태에서 새로운 눈과 입과 귀, 즉 보는 것과 시선이죠 말하지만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목소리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비로소 먹고 보고 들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.
어.
그것을 가르쳐서 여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, 이 말이에요.
음.
이 분별한다고 하는 것은 이 충동이라고 하는 관점에서 보면 이렇습니다.
음.
선악과를 먹어서 이미 우리 내면이 부패되어 있는데 그 선악과로 먹어서 부패된 내면에 있는 그 똥들을 다 항문을 통해서 배출을 하고 그렇게 텅 빈 뱃속이 됐을 때 비로소 하나님의
음.
목소리와 하나님의 시선과 하나님의 말씀을 먹음으로 인해서 선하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분별하게 된다고 하는 겁니다.
음. 음.
아, 네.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이겠어요? 온전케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자.
음.
그래야만이 우리가 온전한 성전이 되는 거예요. 우리가 성전이거든요.
음.
구약 시대에도 성전이 가르침의 핵심이었고 성전이 가르침의 핵심이었어요. 타락한 그 인간들에게 타락한 노예의 상태에 있었고 선악과를 먹어서 사탄의 노예에 있는 상태, 상태에 있는 그 인간들에게 성전이라고 하는 비전을 제시하면서 거기서 번제를 드리면서 이 구원의 길을 제시가 되었습니다.
네.
성전입니다. 이 신약 시대에 와서는 우리 자신이 바로 성전인데 우리 자신이 성전이 되기 위해서는 이 충동, 이것이 거듭나야 된다.
음.
눈과 귀와 입과 항문, 여기에 우리의 근원적인 그 비밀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럼 오늘의 진정한 깨달음은 뭐냐?
네.
기쁨의 샘, 즐거움의 샘이라고 할 수 있는 눈과 귀와 입과 항문이 거듭나지 않고는 새로운 세상, 새로운 인격은 요원하다
음.
말할 수 있겠습니다.
네.
이상입니다.
네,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.